김재중은 한국 연예계에서 손꼽히는 스타 중 한 명으로 그의 이름은 항상 대중의 입에 오르내리며 찬란한 스포트라이트를 받아왔습니다. 그러나 최근 밝혀진 그의 가족사 비극은 그의 화려한 외면 뒤에 숨겨진 어두운 그림자를 드러냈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가족 갈등을 넘어서 인간 본성과 도덕적 경계를 넘어선 극단적인 선택의 결과를 보여줍니다. 그의 생모가 김재중의 출근을 막기 위해 깡패를 고용했다는 충격적인 사실은 대중에게 깊은 충격을 안겨주었고, 이는 한국 사회가 가진 성공, 돈, 그리고 가족 관계에 대한 고정관념에 대해 다시 한번 고민하게 만듭니다. 김재중의 생모는 왜 이런 극단적인 선택을 했을까요? 단순히 경제적인 이유였을까요? 아니면 더 깊은 심리적, 정서적 갈등이 그녀를 이런 상황으로 몰고 갔던 것일까요? 깡패를 고용한다는 행위는 단순히 협박을 넘어서 법적, 도덕적 경계를 뛰어넘은 행동으로 그녀의 절박함과 심리적 불안정을 여실히 드러냅니다. 이러한 선택은 단순히 자식의 성공을 기대하는 부모의 마음으로 설명될 수 없는 보다 복잡한 동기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김재중의 생모는 아들의 성공과 화려한 연예계 삶을 바라보며 자신이 기대했던 경제적 안정이 무너질 것을 두려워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한국 사회에서 자식은 부모의 경제적 보루로 여겨지는 경우가 많으며 이러한 문화적 압박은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를 왜곡시킬 수 있습니다. 생모는 아들을 경제적 자원으로 간주하며 그의 성공이 자신에게 가져다줄 이익을 과도하게 기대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태도는 부모와 자식 간의 신뢰와 사랑을 근본적으로 훼손하며 결국 그들의 관계를 파국으로 몰고 갔습니다. 깡패를 고용하는 선택은 단순히 경제적 문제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생모가 가진 심리적 혼란과 절망감의 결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녀는 대화와 설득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고 느꼈고 그 결과 극단적인 방법을 선택했습니다. 이는 그녀가 겪었던 내면의 갈등과 절박함을 보여주는 동시에 가족 간의 신뢰가 무너졌을 때 발생할 수 있는 최악의 결과를 보여줍니다. 이 사건은 김재중에게 깊은 심리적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가족, 특히 부모는 신뢰와 사랑의 원천이며 삶의 중요한 기반입니다. 그러나 김재중은 가장 신뢰해야 할 존재로부터 배신당하는 경험을 했습니다. 가족으로부터의 배신은 단순한 심리적 상처를 넘어 인간관계와 삶에 대한 근본적인 신뢰를 흔들리게 만듭니다. 그의 생모가 그에게 보여준 이러한 행동은 단순히 한순간의 잘못된 판단이 아니라 오랜 시간 쌓여온 갈등과 왜곡된 관계의 결과였습니다.
김재중이 느꼈을 배신감과 고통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사랑과 신뢰로 묶여 있어야 할 가족 관계가 위협과 폭력으로 뒤바뀌었을 때 그는 자신이 살아온 삶 전체를 다시 돌아봐야 했을 것입니다. 부모라는 존재가 더 이상 안전한 피난처가 아니라 자신을 위협하는 존재로 변했을 때의 충격은 단순히 시간이 지나면 회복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는 그의 정체성과 자존감, 그리고 인간관계에 대한 모든 관점을 재정립해야 하는 깊은 심리적 혼란을 초래했을 것입니다. 이 사건은 김재중 개인의 문제를 넘어 한국 사회 전반에 존재하는 가족, 성공, 그리고 돈에 대한 집착을 재조명하게 만듭니다. 한국 사회에서는 자식의 성공이 부모의 경제적 안정과 사회적 지위를 보장해준다는 관념이 깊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러한 압박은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를 왜곡시킬 뿐만 아니라 가족 간의 갈등을 심화시키는 요인이 됩니다. 김재중의 생모 역시 이러한 문화적 배경 속에서 극단적인 선택을 하게 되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 사건이 김재중에게 끼친 영향은 단기적으로만 평가할 수 없습니다. 그는 이번 사건을 통해 인간관계의 본질과 가족 간의 신뢰에 대해 깊이 고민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이러한 경험은 그의 인생에서 가장 큰 시련 중 하나일 뿐만 아니라 동시에 중요한 성장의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는 이 사건을 극복하고 자신을 다시 세우며 과거의 상처를 치유하는 과정을 통해 더 강한 사람으로 성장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김재중이 이번 사건을 어떻게 극복할지는 그의 미래를 결정짓는 중요한 요인이 될 것입니다. 그는 자신의 감정을 인정하고 그 감정을 치유하기 위한 노력을 기울여야 합니다. 또한 그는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통해 자신이 느꼈던 고통을 나누고 그 과정을 통해 내면의 상처를 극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가족과의 갈등을 해결하는 것은 단순히 대화를 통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깊은 자기 성찰과 감정적 치유가 필요합니다. 대중은 이번 사건을 단순히 스캔들로 소비해서는 안 됩니다. 김재중은 연예계에서 사랑받는 스타이기 이전에 고통과 상처를 가진 한 사람입니다. 그는 대중의 지지와 이해를 통해 상처를 극복하고 다시 일어설 수 있을 것입니다. 그의 회복 과정은 단순히 개인적인 치유를 넘어 가족 간의 갈등과 인간관계의 복잡성을 이해하는 데 있어 중요한 사례가 될 것입니다. 이 사건은 김재중과 그의 생모 사이의 갈등을 넘어 한국 사회가 가진 성공과 돈에 대한 집착이 얼마나 위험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가족은 사랑과 신뢰를 기반으로 해야 하지만 성공과 돈이 그 관계를 지배할 때 가족은 더 이상 안전한 공간이 아닌 갈등과 상처의 원천이 될 수 있습니다.
김재중은 이번 사건을 통해 자신의 내면을 단단히 다지고 대중과의 관계를 더욱 진솔하게 만들어갈 것입니다. 그의 고통이 단순히 상처로 남는 것이 아니라 더 나은 미래로 나아가는 밑거름이 되기를 바랍니다. 대중은 그를 이해하고 지지하며 그의 회복을 돕는 역할을 해야 합니다. 이 사건은 단순히 한 가족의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사회 전체가 성공과 인간관계에 대해 다시 한번 깊이 고민해야 할 중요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